이 시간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 또 오늘 중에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읽은 본 말씀으로 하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성전 가운데 새로운 성전을 어떻게 운영하시고 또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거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성전이 지어졌죠. 지어졌다기보다는 에스겔 성전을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 에스겔 성전의 모든 조감도는 굉장히 어떤 특별한 설계도처럼 아주 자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유튜브에서도 에스겔 성전 딱 쳐보면 그것을 시뮬레이션으로 이렇게 만든 어떤 그런 영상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있느라면 어마어마한 성전입니다. 거대한 성전이에요. 그 성전을 이게 실, 이게 좀 시뮬레이션으로 보고 있으면 아, 저기서 예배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웅장한 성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대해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주실 때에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 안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교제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드리는 정말 그런 어떤 모습, 하나님과 만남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 가운데서 그들 가운데 새 성전을 주시는 거죠. 그런데 이 새 성전을 주실 때는 다만 어떠한 성전에 어떠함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성전을 통해서 결국 하고 싶은 것은 예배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것을 우리 가운데 주신 것이에요. 근데 그것 가운데 한 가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늘 읽었던 본문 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레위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레위 사람이 그릇 행하였어요. 레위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데 모든 일을 담당한 사람들이 레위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법을 잘 익혀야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잘 인도해야 됩니다. 근데 그들이 그릇 행하였다라고 되어 있고 특별히 더 나아가서 우상을 따랐다라고 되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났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들이 자신의 사명을 완전히 망각한 것이에요. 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잊어버리니 거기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예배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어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 이 말씀을 하시면서 다시금 성전을 세우고 예배를 드릴 때 이 부분을 주의하라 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 절 말씀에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으로 돌아오시는데 그 문이 닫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왜 닫혔는지를 알아보니까 그 문으로는 다시 누구도 들어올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좀 신비롭지 않으십니까? 왜 성전문이 닫혀 있어야만 될까요? 왜냐하면 그 성전 문 안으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왜 성전 문을 닫아둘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까? 처음에 이 말씀을 읽게 되면 그런 생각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이런 현상들을 우린 여름에 참 많이 겪어요. 저와 여러분도요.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도 집에 있을 때, 아, 특별히 저, 제가 집에 있을 때 저희 자녀들에게 어느 날은 다 문 닫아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창문 다 닫으라고. 왜 그럴까요? 예, 에어컨을 틀 때입니다. 에어컨을 틀 때는 제가 창문 다 닫으라고 해요. 왜냐하면 에어컨에서 냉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창문을 닫아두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 냉기가 다 빼앗기는 거예요. 그 냉기가 바깥으로 다 빼앗기기 때문에 이 에어컨을 틀 때는 창문이 열렸는지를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그 창문을 다 닫습니다. 그래야지 그 안에 냉기가 보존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전기세도 아낄 수 있고요. 굉장히 그 닫아둠에 대한 이익이 굉장히 큰 것이에요. 에어컨을 틀고 있는데 문을 다 열어두라. 그럼 전기세도 새는 거고, 그리고 그 냉기도 다 새면서 아무런 효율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닫아둘지라고 이야기하는 이 대목에서는 지켜야 될 것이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반드시 너희가 소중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꼭 지켜야 될 것이 있다라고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레위 사람들이 왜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하나님을 멀리 떠났는가? 지켜야 될 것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키지 않았어요. 그들은 온통 모든 걸 다 열어두면서 마땅히 지켜야 될 것들, 그러니까 사람은 받아들이고 거기서 예배하게 하면서 지킬 것은 잘 지키면서 그들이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지키지 못하는 것이 다 빼앗겨 버린 것입니다. 근데 그 빼앗긴 것이 무엇인가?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사 절이 그들이 온통 빼앗긴 것이 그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그것은 여호와의 영광입니다.
그 성전 가운데 임하신 여호와의 영광, 이것을 그들이 빼앗긴 거예요. 근데 왜 그것을 빼앗겼을까요? 그것은 레위 사람들이 그 여호와의 영광에 대한 경험도 없고 가치도 모르고 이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이것이 얼마나 우리를 부요케 하는 실질적인 것인지를 그들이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가치에 대해서 소중히 여기지 않으니 문을 다 열어두고 그 영광을 빼앗겨 버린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이 안에 우리가 우리 육 안에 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예배할 수 있고 오늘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여러분이 있는 그곳은 성소이며 그곳에서 우리가 찬송을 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가 주의 음성에 민감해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에 레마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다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여호와의 영광을 다 빼앗겨 버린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눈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곳에 열어두고 우리의 손도 열어두고 우리의 발도 열어두고 우리의 귀도 다 열어두는 거예요. 다 열어두면서 우리의 삶 안에 거하시는 그 영광을 온통 빼앗겨버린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읽었던 본 말씀에 보면 오 절 말씀에, 우리 오 절 말씀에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있어요. 거기는 동그라미 치셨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오늘 우리가 적용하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자, 여기 보세요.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어떻게 하라고요? 전심으로 주목해라. 이것이 우리가 오늘 해야 될 일이에요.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에 누가 들어오나 무엇이 들어오나 잘 살펴야 되는 겁니다. 원래 이 성전은 하나님과 함께 거룩의 장소예요. 구별된 장소고 이곳에서 깨끗한 제물이 되어지고 또 이곳에서 우리 가운데 한 가지 인식이 분명히 있죠. 이 성전은 죄가 있으면 안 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죄가 사함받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인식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님이 원하지 않고 흠이 있는 것, 그러니까 힘이 없지 아니하는 것이 들어오면 그것을 주목해서 보고 있다가 어떻게 돼요? 걸러내야 되는 거예요.
성전의 기능 중에서는 이 성소의 입구와 출구를 잘 관찰해가지고 거기서 걸러내는 그 필터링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기능이 상실되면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잘 우리 가운데 유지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잘 유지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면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로 듣고 익히는 거죠. 이미 레위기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달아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어느 때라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온 백성이 예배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율례가 아주 세밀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걸 잘 우리 가운데 숙지하고 있다가 그 성전 입구에 그러지 아니한 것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걸러야 되는 거예요. 뭐 그 사람을 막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또 다른 형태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개념이거든요, 사실은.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잘 이것을 관리해 가야 되는 거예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곳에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여호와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물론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빼앗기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원래 하나님이 계시면 그곳 가운데 그냥 하나님 존재 자체로 하나님께서 나온 능력, 성품으로 말미암아 그냥 있는 거죠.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빼앗긴다라는 개념이 적용되어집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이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어서예요. 우리가 온통 하나님의 영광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는 나의 이기심과 나의 욕구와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마음, 내 중심적인 마음이 있어 버리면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여러분, 오늘 추석입니다. 이 추석 시간을 잘 보내면서 우리가 육의 쉼도 누릴 수 있고 가족도 만날 수 있고 아주 좋은 날이죠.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 하나 있어요. 제 경험에 의하면 이런 날 뭔가 끝나고 나면 뒤에 후유증이 몰려오는 것이 느껴져요. 육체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고 영적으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간에 오히려 우리 가운데 뭔가 느슨해질 수 있을 때 오늘 읽었던 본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오늘도 내 문을 잘 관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여전히 내 삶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여전히 내 삶 안에 머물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도 읽었던 것처럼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하시고 오늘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경험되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여러분의 상황이 어떻든 간에 저 같은 경우에도 고등학교 시절에 주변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에 대해서 모를 때 그 교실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듯이, 군대 그 막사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곳에서 뭐라고 할 때 그곳에서도 여전히 문을 잘 관리되어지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듯이, 오늘도 추석 때 가족 간에 만나는 가운데 예수 잘 믿는 가정이라면 함께 예배드리시고 그 영광을 그 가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다 같이 경험하시고, 혹 행여나 가족들이 예수 믿지 않는 곳에서 홀로 예수 믿으면서 차례 지내는 것, 이 모든 것 가운데서 좀 싸움이 있는 그런 분들이시라면 그곳에도 여전히 그 모든 것을 잘 관리하심으로 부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오늘도 이 하나님의 소중한 가치를 지켜내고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풍성한 구체적인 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은 수능 오십팔 일 전입니다. 어, 이제 정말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추석 지나가고 나고 시월 달 한 달 싹 지나고 나면 바로 <laughs> 수능입니다. 이 기간 가운데 또 추석을 제대로 맞이하지 못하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고삼 학생들인데, 고삼 학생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추석 기간 아, 운전하고 이동할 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가족 간에 화목하게 하시고, 혹 이곳 가운데 이 추석의 기회가 또 가족의 전도의 기회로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